암송 시편 팔십사 편 십 절 궁정에서 한 날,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거함보다 내 하나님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이 구절은 단순히 성전에 가는 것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그 안에서 누리는 평안과 기쁨을 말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실제 경험으로 체화되는 과정을 가리킵니다. 단순히 예배당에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하나님께 열리고 삶의 모든 순간에서 그분의 임재를 느낄 때 우리는 진정한 평안을 맛보게 됩니다. 그 평안은 세상의 어떤 성취나 즐거움과도 비교할 수 없으며 우리의 내면을 깊고 충만하게 하고 삶의 흔들림 속에서도 중심을 잡아주는 힘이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깊이 연결된 영적 친밀감이 우리의 일상 속에 녹아드는 경험을 뜻합니다. 하나님과의 만남 속에서 마음이 새로워지고 두려움과 근심이 평안으로 바뀌며 삶의 모든 순간이 그분의 임재 속에서 의미를 얻는 것이죠. 또한 궁정에서의 하루는 우리의 내적 중심이 하나님께 향하는 삶의 지속적 여정을 상징합니다. 시편 기자처럼 우리가 하루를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고 마칠 때 세상의 어떤 부와 성공보다도 깊고 안정된 기쁨과 만족을 경험하게 됩니다. 결국 이 하루는 우리를 외부 환경의 소란이나 불안에서 자유롭게 하고 내면의 평화를 누리며 하나님과 일상의 조화를 이루는 삶으로 인도하는 영적 모험인 셈입니다. 오늘 잠시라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루를 살아보세요. 세상 어떤 날보다 값진 하루가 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암송합시다.